나는 조슈아 노턴. 나는 황제다. 신문사에 보낼 사진을 찍어주게. 어, 네. 이 자식 뭐라는 거야? 미국의 초대 황제다. 황제? 무슨 개소리야?
미국의 황제가 어딨어?
머리가 어떻게 된 놈인가? 하하하. 과연 그러한 면이 있다고 볼 수도 있지. 내가 왜 미국의 황제가 되었느냐? 그 이야기는 십 년을 거슬러 올라간다. 나는 영국의 자산가 집안 출신. 서른 살 무렵 아버지가 타계하시면서 사만 달러에 달하는 유산을 받았다. 부자가 해야 할 일은 돈 굴리기, 더 큰 번영을 위하여 금광 개발 열풍이 부는 샌프란시스코에 왔다. 하지만 점찍어둔 페루쌀 투자에 실패. 아니, 왜 지금 무역을 하는 거야? 이러면 쌀 가격이 똥값이 되잖아. 순식간에 무일푼 빈털터리가 되었다. 눈앞이 캄캄한 정도가 아니라 뇌세포가 완전히 기능을 잃었다. 안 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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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런 신세가 된 건 미국 정치가 잘못했기 때문이야! 그리고 궁지에 몰린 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했다. 그 후 내 이론이 옳다는 걸 증명해야 했다. 응? 뭐지 이 편지는? 수많은 미합 중국 시민의 간청으로 나 조슈아 노턴은 미합 중국의 황제가 되었음을 선언하고 보고한다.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의 신문사에 성명문을 보냈다. 유일하게 샌프란시스코 콜 신문사라는 곳이 기사를 냈다.
황제? 이게 다 무슨 소리람?
제대로 미친놈이군. 뭔데? 나도 읽을래. 그러자 흥미를 느낀 시민들에게 신문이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간다. 그걸 계기로 각 신문사가 앞다투어 기사를 냈고 난 일약 스타가 되었다.
노턴 일세다.
무언가 곤란한 일은 없는가? 뭐야, 모시기 황제 아니야? <laughs> 뭘 할 수 있는데? 뭐든지 할 수 있지. 일단 이 나라의 의회에 이의를 제기했다. 이 기사 뭐야? 네, 그 황제라는 사람이 발표했답니다. 국회의원을 뭘로 보는 거야? 얼척없는 놈이군. 내 이름으로 칙령을 반포해서 의회 해산을 명했다. 하지만 국가 권력은 그 명을 무시했다. 하지만 물러설 순 없다. 길을 걸으며 민중의 삶에 관해 고민한다. 거리가 어두우면 범죄의 온상이 된다. 칙령, 가로등을 오 와트 더 밝게 한다. 노턴 일 세. 음, 일리 있는 주장이군. 그 고민의 결과는 칙령으로 반포. 짐은 황제다. 그럴 권리가 있다.
노예 해방을 주창하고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명령했다.
예쁘다.
메리 크리스마스. 음, 음, 좋구만. 황제가 하는 말도 일리는 있어. 이러한 문화는 후에 세계로 퍼져나갔다. 하지만 나를 좋지 않게 보는 무리가 있었다. 이 개 같은 자식! 거짓 부렁만 늘어놓고! 이, 이건 대역죄다! 국가 권력의 처벌이 있을 거다! 있기는 뭐가 있어! 내가 국가 권력이다! 그렇다. 바로 경찰. 나는 어느 젊은 경찰에게 체포당했다. 허나
황제를 돌려줘!
그분은 아무 잘못도 없습니다. 좋은 일만 하는 황제라고! 이, 이건... 성난 민중이 황제를 석방하라며 입을 모아 항의했다. 그로 인해 경찰은 공식적으로 사퇴했다. 그 뒤로 거리에서 마주치면 경찰은 나에게 경례하기 시작했다. 황제 폐하에게 경례! 수고가 많군. 원칙대로 하자면 대역죄인이 되었을 경찰도 내가 특별 사면으로 처리해 주었다. 나는 백성을 사랑했고 언제부턴가 백성도 날 사랑해 주었다. 노턴 황제, 오 달러를 바치겠습니다. 고생이 많군.
나도.
사람들은 날 위한 세금으로 오 달러를 납부했다. 나는 세금을 낭비하지 않고 하루 오 달러짜리 여관에 묵으며 노견 두 마리와 함께 걷는다. 음, 옷이 다 해졌군. 폐하, 의복은 맡겨만 주십시오. 음, 훌륭하군. 처음엔 의심하던 사람들도 점차 내 활동에 동조하고 지지해 주었다. 군복은 샌프란시스코시가 제공해 주었고 레스토랑도 편의를 제공해 주었다. 음, 맛이 아주 훌륭했네. 영광입니다. 또 오십시오. 이건 내가 만든 돈일세. 황제 전용 화폐로 계산할 때도 있었다. 그러던 중 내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한 것이 미국의 남북전쟁이었다. 같은 미국 사람끼리 어째서 서로에게 상처를 줘야 하는가? 음, 무익하도다. 난 황제의 이름으로 어느 인물들에게 편지를 쓰기로 했다. 그 대상은 당시의 권력자 미합 중국 대통령인 링컨과 이거 그 황제라는 사람이 보냈답니다. 평화협정을 진행하라고? 하! 헛개비 황제 주제! 어떻게 할까요? 미연합국 대통령 데이비스였다. 아, 화평을 바라는 마음이 닿기만을 바랐는데 이런 역부족이군. 양측에서 답장은 받았지만 회동하는 자리를 만들 순 없었다. 음, 큰 낭패였다. 싸움은 거리에서도 벌어졌다. 당시 중국인은 박해당하고 있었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황제, 기도까지 해주다니. 아, 이제 살았나? 끼어들어서 일단 기도했다. 그렇게 하면 분쟁을 멈췄다.
그렇게 백성에게 사랑받아온 내가 이게 무슨... 어느 날 강연하러 가는 길에 가슴에 고통을 느끼며 쓰러지고 말았다. 폐하! 황제 폐하! 한달음에 달려온 경찰이 병원으로 옮겨주었지만 목숨을 잃고 말았다. 나의 죽음은 샌프란시스코 신문에서 대대적으로 보도되었다. 아니, 황제 폐하가 어떻게 이런 일이! 왕이 승하했다는 갑작스러운 소식에 시민들은 슬픔에 잠겼다. 나의 재산은 보잘것없었다. 원래는 공동묘지에 묻혀야 했지만 어쨌든 결국 당신이 있어서 좋았어. 당신은 피에로에서 진정한 황제가 되었어. 샌프란시스코 사람들의 기부가 이어졌고 나의 죽음을 추모하러 모인 사람은 만 명이 넘었다. 뉴욕 타임즈지는 이렇게 보도했다. 그는 아무도 죽이지 않았고 아무것도 빼앗지 않았고 아무도 추방하지 않았다. 그와 같은 칭호를 가졌던 인물 중 그러한 점에 있어서 나은 이는 단 한 명도 없다. 나는 분명 미친 사람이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난 내가 걸어온 길이 자랑스럽다.